안녕하세요. 손현정입니다. 제가 지금 한국에 있는 동안 계속해서 호텔에서 동영상을 만들고 있는데요. 오늘은 개인 코칭을 하면서 어떤 분의 내용을 듣고 비슷한 경우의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 동영상을 올립니다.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남편이 너무 효자라서요. 이 말 속에는 많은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다시 말해서 남편이 우리 가족보다 시부모님을 더 중요시한다. 남편이 시부모님을 경제적으로 책임지려 한다. 시부모님 없이 우리 가족끼리 지내는 시간이 별로 없다. 가족 대화 중 늘 시부모님이 안건이 된다. 이런 상황이 실제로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. 그러다 보니 한국 사회에서는 효자와 마마보이가 혼동해서 쓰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자식이 부모를 사랑하고 공경하는 것은 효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부모가 자식을 역시 사랑과 자애로 답해야 합니다. 그러나 그것이 지나쳐서 나와 내 가족의 구성원들, 예를 들어서 아내, 자식들이 사는 것이 더 힘들어지고 내 삶의 중심이 내가 아닌 부모님 중심으로 바뀐다면 내가 부모님께 종속된 삶을 사는 것입니다. 결론적으로 남편이 효자인가 마마보이인가의 차이는 남편의 효가 도를 넘어서 내 가족 구성원들의 삶이 힘들어진다면 마마보이라고 의심해 볼 만합니다. 무엇이든 지나치면 좋지 못합니다. 지나친 효 역시 자신을 행복하지 못하게 합니다. 개인 행복의 1위 요소가 배우자와의 행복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. 감사합니다.